외톨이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윤기야, 어제 우리 그래도 크리스마스라고 전화통화 한번 짧게 했잖아. 비록 6초였지만 정말 즐거운 전화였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렴.
아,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지만 석준 오빠는 도구 탓을 해요. <laughs> 댓글이에요, 댓글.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댓글입니다.
아, 저는 장인이 아니니까 도구 탓 해도 돼요. 뭐 저는 장인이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저 그때
이제 못할 저 콘서트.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아, 윤기 씨, 그 귀여운 악동이 조금 이렇게 뭐, 윤기 씨 자체가 귀여우니까 이렇게 떼를 쓰는 듯한 아, 좋아요. 바로 그 표정. 와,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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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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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미쳤다, 이거.
아, 좋아요.
와,
아, 완벽해, 완벽해.
와, 대박이야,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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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오케이.
1등 나올 것 같아?
끝났어, 끝났어.
이번에 조금 이 얼굴 클로즈업 쪽으로 들어갈게요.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좋아. 얼굴 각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야, 셀럽 하에 추천합니다, 셀럽.
아, 지금 이미 A컷이 나왔어요.
이미 메인컷 나왔어요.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맞아, 어떻게 할까요?
자, 자. 아, 너무 진지해요. 별로예요.
어, 좋아. It's good.
좋아, 좋아, 좋아.
It's good.
Good, good. 자, 자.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저 이후로 건강 좀 늘었어요?
저 이후로 늘긴 했지. 아이템 강화할 때 넥슨 쪽 그 지도 이렇게.
아, 원래 그렇잖아, 진짜.
저랑 아니, 잘한다. 아, 다들 이렇게 게임하지 않나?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이템 뽑을 때 넥슨 지도 켜놓고 그 방향으로 절 한번 하고 아이템 뽑으면 돼.
아니, 진짜 이게 전략이더라고.
근데 그 메이플 스토리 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그 아이템 강화하기 전에 그 네이버 지도 입력해가지고 어디쯤에 넥슨 회사가 있겠다. 그럼 딱 그 방향에 서가지고 절 한번 딱 한 다음에 오늘 뜨게 해주십시오. 여기 다 시상식이네.
와, 추억이다. 첫 멜론 아니야?
난 널 믿어.
뭐야? 진짜 진짜
형도 날 믿어.
끝까지.
오늘 슈가 씨도 함께 BTS 분들의 공연을 보실까요?
아, 뭐 그렇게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네.
연락을 또 해주셔서 네. 그렇지. 같이 볼 거예요.
그렇지. 안 보면 이거 끊어야지 이거.
오! 오, 야 진짜 걷는 것 같다.
신기하다.
저 러닝머신이었지.
러닝머신. 컨베이어 벨트.
완전 영화 아니야?
오늘의 반전은
진영 아니야, 진영?
통장이죠?
설마. 에이, 아이, 설마, 설마 진짜?
21.
와, 난 내가 1등인 줄 알았어.
작두. 아이고, 치치치. 빨빨빠. 찬찬찬. 검정소편. 기름. 아, 많이 탔다. 17개.
와, 나 내가 1등인 줄 알았어.
내가 1등인 줄 알았어.
야, 진영 진짜 나 진짜 내가 1등인 줄 알았어. 진짜로. 나도 내가 1등인 줄 알았어.
나 진짜 나 너무 기뻐가지고 아, 다 낚았다 했는데.
야, 나 니를 보면서 얼마나 웃겼는지 아냐? 근데 형 나 보면서 얼마나 웃겼어.
자, 일단 박수 칩시다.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야, 진짜 상처는 이 둘만 입었어.
자, 이번 달방은 진짜.
나는 너네들한테 무서움을 느꼈다.
야, 꼭 본다.
형, 만만치 않아요.
다들 내 머리 꼭대기에 있네.
나는 내가 머리 알고 있었어.
다들 지금 달려라 방탄 지금 몇십 번 해보더니만 지금 다들 머리 꼭대기 꼭대기.
꼼수만 들었어. 야, 그리고 다들 연기가.
우리 진영.
한마디 해주시죠.
진영 마지막으로.
엔진.
와, 진영 대단하다.
자, 진영 마지막.
정말 모두가 이렇게 속고 속이는
석진 씨 무서운 사람이었네.
네.
모두가 속고 속이는 이 007 게임.
네.
저희의 팀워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아, 네.
앞으로
석진 씨 무서운 사람이었네.
네.
뭘 진짜.